해수부 연내 부산 이전 속도를 내고 있다. 정부 예비비 867억 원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저번 주에 기사에서 말씀드린 게 지난주에 해양수도 지원 특별법을 발의를 했다는 기사를 하나 말씀드렸어요. 그죠? 예. 거기에 이어서 또 나온 게 이제 이겁니다. 보시죠. <clears throat> 정부가 해양수산부 청사 부산 이전에 예비비 867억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네, 확정이 됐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재명 대통령은 18일 <clears throat> 엊그제죠. 열린 국무회의에서 일반 예비비 지출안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을 심의 의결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867억 원은 청사 공사 비용, 이 867억 용도는 뭔가? 867억 용도는 청사 공사 비용. 아시겠지만은 이제 부산 진영 바로 옆에 있는 IM 빌딩으로 들어가죠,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사비, 그 많은 이제 사람들이 내려오려고 하면은 뭐 당연히 이사도 해야 되니까는, 그러고 뭐 안에 뭡니까 그 통신시설도 다 해야 될 거고, 그런 이사비, 그리고 직원들의 이주, 거주, 교통 지원비 등의 이 예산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예, 직원들의 그런 복리후생까지도 이 비용에서 다 충당을 할 수 있는 그런 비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수부는 올해 안에 청사를 부산으로 이전하면서 동구에 있는 IM빌딩을 본관으로, 그 맞은편에 있는 협성타워를 별관으로 각각 사용하기로 했다. 이것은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clears throat> 자, 해수부 이전은 대통령이 대선 기간에 발표한 대표적인 지역 균형 발전 공약 중의 하나로 연내 부산 이전이 결정되면서 예비비 편성이 필요한 상황이었다. 이 대통령은 해수부를 부산으로 옮기고 북극 항로 시대를 대비한 전초 기지로 삼겠다는 구상을 공개했다. 예, 이거는 뭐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전재수 해수부 장관뿐만 아니라 해수부 장관은 해수부뿐만이 아니라 관련 공공기관과 HMM 등 해운 기업을 부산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그래서 해수부 장관은 현재 전재수 장관이죠, 그죠? 전재수 장관은 해수부만 오는 게 아니라, 예, 관련된 공공기관들, 공기업들도 다 내려와야 된다. 그래야지 좀 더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계속 추진하고 있는 중이고요. 당연히 저는 현재 대통령의 그 국정과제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러한 그 뭡니까 공기업이라든지 그 유관기업들은 다 내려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HMM 등 해운 기업들, HMM은 예전에 현대상선이었죠, 그죠? 예.
선사들, 대형 선사들도, 예, 이러한 부산으로 이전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전할 수 있도록 어떤 그 인센티브를 주면서 부산으로 이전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계획들을 밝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재수 장관은 해양 수도권이 새로운 성장 엔진의 기능을 하려면 해수부뿐만이 아니라 관련 공공기관 등을 집적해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해야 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clears throat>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지난주에 해양수도 지원특별법 발의에서 나온 그런 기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해수부 이전에 소요되는 비용까지도 이제 확정이 되었습니다. 예, 이제 뭐 그렇게 되면 이제 해수부 부산 이전을 필두로 해가지고 유관기관, 뭐 해양 공기업이라든지 그 HMM 등 해운 선사들이 이제 해양수도 부산으로 이제 이전하는 그 이전 러시가 시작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나실 거예요. 그죠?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나실 겁니다. 뭐 해수부 하는 부산 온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예? 뭐 노인과 바다뿐인 부산은 안 돼 하는 분들 아직도 많죠? 아니 많습니다, 실제로. 예. 실감이 안 나거든요. 예. <clears throat> 근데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런 분들은. 예. 현재 이재명 정부의 국정 과제가, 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제가, 예, 국토의 효율적 개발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서울 수도권 일극화를 극복하고, 예, 극복하기 위한 그 솔루션으로서 해양수도 부산을 중심으로 한 동남권 경제권을 구축한다. 예, 서울 수도권에 맞대응할 수 있는 유일한 경제권역이 부울경이라고 보고 있고 이쪽을 활성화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현재 대통령은. 그래서 이를 위해서 부산을 동북아 물류 허브로 만드는 북극 항로 개척이 나온 것들이죠. 그 배경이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이재명 정부 5년 내에 아마 빠르게 추진될 것이다. 빠르게 추진될 것이다. 그래서 외지로부터 이 효과는 무엇인가? 이제는 사람들이 외지로 좋은 일자리를 찾아서 떠나가는 부산에서 이제는 외지로부터 기업이 들어오고 일자리가 들어오고 사람이 모여드는 이러한 부산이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전국에 있는 다른 그 어떤 도시보다도 이재명 정부 5년 동안에 가장 드라마틱하게 급격하게 바뀔 수 있는 도시가 바로 부산이 될 것이다. 그 신호탄이 바로 이것이다. 해수부 연내 부산 이전이다. 그 시발점이다. 좀 이렇게 보시는 게 가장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든 변화의 중심이 바로 현재의 북항이다. 북항 재개발이다. 그래서 지금 바로 지금 투자로서 최우선적으로 검토하실 부분은 바로 북항 재개발 인근을 먼저 보시면 되겠다. 적어도 북항 재개발 인근에 투자를 하셔서, 예, 다른 어디에 투자하는 것보다도 그 손해볼 확률은 아마 극히 적을 것이다. 그리고 수익이 난다면은 다른 어디에 투자하는 것보다도 수익률은 조금 더 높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이런 기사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이제 실제로 뭐 이제 지금 8월달 거의 다 됐잖아요, 그죠? 9, 10, 11, 12 연내 이전했으니까 넉 달 안에 이제 해수부가 내려와요. 돈, 비용도 이제 다 마련되었어요. 실제로 내려오면 되는 것들이거든요. 안에 공사 좀 하고, 그죠? IM 빌딩에다가 청사에 대해서, 미리 쓸 청사에 대해서 공사 좀 해놓고, 그럼 실제로 뭐 11월 말이나 12월 되면 실제로 이제 내려오겠죠. 네, 내려오겠죠. 그때가 되면 이제 조금 더 가시적으로 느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사람은 눈으로 보이는 것만 믿습니다. 안 보이는 건 안 믿더라고 보니까요. 네. 좀 관심을 가지고 북항 쪽은 계속 모니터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기사 마치고요.